여기 있어요?
마법이니까. <laughs> 여기 뒷면이 빨간색이고 전부 다 이렇게 섞여 있어요, 카드가. 어, 여기 앞에 있는 친구 하나 골라줄래요? 전 안 볼 테니까 남자친구들이랑 전부 다 확인해요. 확인했어요? 까먹으면 안 돼요, 오른 카드. 올려줄래요? 그래서 중간에 그대로 넣어줄게요. 그대로 넣어줄게요. 그럼 중간에 딱 들어갔어요, 카드가. 제가 찾는 게 아니라 제가 찾는 건 너무 쉬우니까 주머니에서 이게 뭔지 알아요? 어, 안 해? 모를 줄 알았는데? 처키를 이용해서 마술을 그 고른 카드 찾을 건데 처키가 아까 고른 카드를 찾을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춰봐, 맞춰봐.
처키한테 귓속말로 <laughs> 말해줘요, 뭔지. <laughs>
뭐 뽑았는지 맞춰봐.
자, 처키가 있는데 손 모아줄래요? 한 명만. 네. 이 처키 카드를 움직이지 않게 친구가 잘 눌러주시면 돼요. 처키가 여자들을 놀리키는, 여자들 놀리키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영화에서도 막 사람들 막 죽이고 다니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키가 말썽을 부리지 못하게 칼로 찔러서 눈알을 빼버릴 거예요. 이게 장난감 칼이거든요. 아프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친구 가만히 있어야 돼요.
네, 어, 무서운데.
눈알 빼버릴 거니까 잘 봐요. 아프지 않죠?
네네.
빼주게 되면 봤어요? 빠진 거?
오.
카드 확인해봐요.
어? 오!
<laughs> 아프지 않죠?
신기하다. 아, 예, 안 아픕니다.
빼주게 되면 눈알이, 눈알이 빠지게 찔린 다음에
어, 눈.
오!
빼주게 되면 눈알이 빠지게 돼.
오! 오!
확인해봐. 카드 한번 확인해봐요.
뭐야? 뭐야?
<laughs> 눈, 눈알만 못 빠졌잖아 지금.
아니 뭐지?
카드는 친구가 들고 있을래요? 그리고 이 눈알을 이용해서 아까 골라, 골랐던 카드 찾을 거예요. 카드를 찔러서 빼주게 되면 눈알이 사라지게 되거든요. 빼주게 되면 사라졌죠. 빼주면 사라지게 되죠. 어디 갔냐면 진짜 카드 안에 들어갔어요. 아까 고른 카드 기억하고 있어요, 친구들?
아, 네네네.
까먹은 거 아니죠?
네.
펼쳐주게 되면 카드 한 장에만 지금
눈알 붙어 있어요?
들어가 있잖아. 아까 뽑을 땐 없었죠, 이거. 고른 카드 어떤 카드예요?
사클로버. 네.
에이, 설마. 확인해보면 사클로버. 그럼 이 카드가 찾았잖아, 오클로버.
예!
손 모아줘, 친구 손 모아줘. 이제 오클로버 잡아서 눈알, 눈알 보이죠? 이 눈알. 눈알 카드를 잡은 다음에 친구 후 물어볼래요?
뭐야? 뭐야?
실제로 눈알이 빠지게 돼. 이 지금 눈알 그려진 카드 맞아요? 고른 카드? 하트제이를 잡아서 후 물어볼래요, 친구가?
네?
후, 후 물어봐요, 그냥 거기서. 후 물어주면 잘 봐요.
어, 뭐야, 뭐야?
눈알이 빠지게 돼.
어, 뭐야?
눈알이 빠졌잖아, 지금.
아, 뭐야? 야, 뭐야 이거?
실제로 눈알이 빠지게 돼.
오! 아, 띠용인데 띠용.
<laughs> 친구 이거 뛰어.
아니 뭐야?
<laughs> 친구 그냥 눈알, 눈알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친구 눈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laughs> 수표줄래요? 몇 개, 몇 개 잡았죠? 하나 잡았죠, 눈알. 하나는 제 왼손이 잘 잡고 하나는 꽉 잡아줄래요? 하나 느낌 있죠? 꽉 잡았어, 꽉. 친구도 손 못 피게 이렇게 잘 잡아줄래요? 네, 잘 봐야 돼요. 여기 있는 하나를 딱 쳐주고 후 물어볼래요? 열려 좀 사라지게 돼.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순간이동할 때 느낌 안 난다 그랬죠?
네.
느낌 나, 났어요 혹시? 확인해봐요, 손에.
어, 어떻게 된 거야? 났어? 어, 안 났어! 개신기해. 뭐지?
사라지게 돼. 없잖아. 어디인 줄 알아요?
어디로 갔죠?
확인해봐요. <laughs>
여기 있어요?
마법이니까. <laughs>
대박! 진짜 상상도 못.
상상도 못한 정체야?
네. 와, 이거 뭐야?
우와.
아, 나
우와. 어, 세상에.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와, 미쳤다.
아니,
설마 두 개?
우와! 뭐야? 잠깐만, 잠깐만. 와, 신기한 거예요?
야!
야, 이거 어떻게 했어?
아까 한 개 느낌인데 지금 두 개 느낌이잖아.
혹시 막, 막 타임 스탑 이런 거.
네, 맞아요. 마법사라니까?
부러운데요?
부럽죠?
오.
진짜 호그와트 출신이신데? <laughs> 이거 어떻게 모르지? 야, 아무 아무 느낌도 안 났어.
순간이동 할 때는 목을 드는 느낌 안 나요, 원래 손에.
어.
신기하죠?
네.
다시 한번 보여줄게. 리액션 좋네. 제가 이거를 셀 거니까 잘 봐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동하는 거 안 봤죠? 후 물어볼래? 아홉, 열.
아니, 이게 어떻게.
<laughs> 확인해봐요. 확인해봐, 확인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물어볼래? 아홉, 열.
<laughs> 아니, 이게
확인해봐요. 열.
오!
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게 왜 여기 있어?
날려주면 순간이동해서 날려, 날아가게 돼.
얘가 순간이동한 거예요?
확인해볼래? 네, 순간이동해서 날아가게 돼요. 확인해봐요. 신기하죠?
그럼 이제 얘한테 눈 다시 박아줘요.
아, 그러면 아, 척키, 척키 불쌍하니까 눈 다시 박아달라. <laughs> 보통 넣어달라는데 박아.
네.
<laughs> 넣,
눈을 다시 깔아달라.
넣어, 넣어주세요.
어, 넣, 어, 넣, 넣, 네,
뽑았으니까.
넣어주세요.
넣어줄게요.
네.
손가락 이렇게 원래?
넣어준다고요 또?
손가락 이렇게. 이 카드 잡고 있어야 되니까. 이 처키 눈, 눈이 없잖아요, 지금.
네.
이제 처키 눈을, 눈이 없는 처키 잡고 있어요. 보면 안 되고 그대로 있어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이 세게 잡고 있어요.
세게 세게 잡아요.
제가 왼손에 잘 잡고 주머니에서 마법의 그 지팡이를 뺄 거예요. 매직. 호그와트에서 팔거든요. 호그와트 상점에서.
<laughs> 어, 삼...
오.
어.
지팡이를 왜 안 갖고 왔냐면, 지팡이 갖고 오면 제가 마법사라는 걸 탄로가 나잖아요.
아, 그래서
원래 머글들한테 맛을 보여주면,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합리적이지, 합리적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고.
<laughs> 친구가 자꾸 <laughs> 흔들어 줄래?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흔들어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친구?
여기 눈알이 생겨요?
아, 눈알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만 흔들어도 돼요. 어떻게 되냐면, 손 떼줄래요? 쳐주면 다시 들어가게 돼요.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확인해봐요. 쳐주면
어?
눈알 어디 갔어?
아!
다시 들어갔어. 확인해봐요.
어, 야, 너무 징그러워. 진짜 신기해.
쳐주면
씨.
눈알이 들어.
아, 뭐야, 진짜 이거 어떻게 했어요?
확인해봐. 처키, 처키 눈알이 들어갔어. 쳐주면 다시 들어갔어.
뭐야? 뭐야?
확인해봐요. 카드.
쉣.
그림이에요, 그림.
뭐야? 아, 그러네.
눈 진짜 들어갔죠, 안에.
그러네. 말이 돼?
친구 혈액형 A형이에요?
아니요, B형인데요.
B형이에요? 제가 혈액형 왜 물어봤냐면,
네.
이 처키가 B형 여자를 되게 좋아해. 아, 진짜로. 이게 살아있는 처키, 처키라 했잖아, 제가. 여기 처키, 지금 처키가 그림인데 살아있는 그림이에요.
네.
처키를 잡아서 친구가 끝에 잡아볼래? 흔들어 볼래? 뭐 하고 있는 줄 알아요? 처키를 흔들어주면 처키가 흥분을 하게 돼.
네.
그래서 처키가 가장 좋아하는 게 사람들 놀리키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A형 여자 놀라는 거 모습 되게 즐겨하거든요. 쾌락을 느껴, 그거 보면. <laughs> 아무 느낌 없어요? 소름 돋거나?
예. <laughs> 무서워.
무서워 보이는데. <laughs>
없잖아.
네.
없다니까? 없어.
네.
어디인 줄 알아요, 친구?
어딨어요?
몸이 들어갔잖아, 지금.
진짜로요? 진짜 있어?
등 뒤에 있어. 돌아봐요. 아무 느낌 안 들어요, 친구?
네.
없잖아, 지금.
진짜로?
확인해봐요.
어? 아, 제발 그러지 마. 어디 갔어요, 처키?
친구 어디 가는 줄 알아요? 느낌 안 났어요?
어디 갔? 아, 몰라. 어디 갔?
몸 안에, 몸 안에 들어갔잖아, 지금. 등 뒤에, 등 뒤에 있어. 확인해봐요.
진짜 왜 이래? 진짜로? 아, 미쳤다, 처키.
오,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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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아, 씨. 있어, 있어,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와, 미쳤나. 와, 있어, 어머. 어, 걔가 있어, 걔가.
떼줘, 떼줘. 떼서 확인시켜줘.
아, 얘가 있어. 아, 몰라, 갖고 와, 징그러워 얘.
와 씨, 뭐야, 뭐야, 진짜, 진짜. 와, 씨발 미친 새끼. 뭐야? 야, 씨, 야, 만지기 싫어 나 이거.
떼줘, 떼줘. 떼줘. <laughs> 야, 발 때려줬다.
근데 뭔데 뭔데 뭔데?
<laughs>
와 근데 와 어떻게 오.
얘 살아 움직이는 처키라서
오 잠깐만 근데 무섭다.
이거 저희 막 꿈에 나오는 거 아니죠?
꿈이 나올 수도 있어. 이거 누가 가질래요? 처키 가져가요. 마술 본 기념으로.
어, 호구된 기념으로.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네, 호구된 오늘 오늘 호구 당첨된 기념으로 <laughs> 이거 드릴게요. 이거는 나중에 갖고 있으면 처키 같은 남자친구 생기니까
아, 싫어요. 처키 같은 남자친구 싫어요.
<laughs> 처키 같은 처키 같은 남자친구 생기니까 제가 간직해요.
아, 싫어요.
이거 간직, 간직하면 처키 같은 남자친구 없, 남자친구 없다 했잖아요. 처키 같은 남자친구 생기니까 <laughs>
처키 같은 남자친구 좋은 거죠?
좋겠다야.
어, 좋은 거야. 용감한 용감한 남자친구 생길 거니까 <laughs> 잘 간직하고 잘 간직해요.
와, 신기해. 네.
처키. 이럴 때 필요한 거 뭔지 알아요? 박수. 아. <laughs> 장난 아니네 텐션. 빠졌잖아 눈알이.
어, 대박.
이제 이 눈알을 가지고 카드를 찾을 건데 잘, 잘 봐야 돼. 아, 이제 촬, 촬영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좀 이따가 제가 갖고 갈게요.
아, 너무해, 진짜. 징그러워.
눈알이 빠
깜짝이야.
눈알 빠졌잖아 지금.
아, 죄송해요.
아야, 리액션 크게 해도 돼요.
깜짝이야.
아, 돌고래인 줄 알았네.
씨, 제발 씨.
<laughs> 제발 시시래.
뭐야? 있어?
이걸로 막 하면 사기치면 돈 엄청 벌 것 같아. 사기치는 <laughs> 이 기술로 왜 이렇게
사기라니.
아니, 아니,
순수한 일을?
사기가 사기가 아니라 마법.
내, 써, 내가 썩었네.
아니 이거를 지폐 이렇게 두 개 해서 세 개 하고 하면은 이거 떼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순수한 일이야 이건.
마법이라니까 마법. <laughs> 이제 대박이다.
오늘 맛을 봐서 정말 신기했어요. 십만 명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아, 저 이런 거 못하겠는데요?
<laughs>
길 가다가 이렇게 구독자로서 쇼킴매직님 이렇게 만나가지고 마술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정말 이번에 구독자 십만 명 달성하신다고 하시니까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정말 구독자 백만 명 될 때까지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쇼킴 검색하면 나오죠 채널.
네, 나와줘요.
네, 거기 올해 딱 오늘 십만 명 됐거든요.
어. 어, 십만 명!
와, 십만 명. 와, 아, 고마워요.
축하드려요!
<laughs>
야, 이거 해줘야지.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laughs> 와, 친구 고마워요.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쇼킴 채널 구독과
<laughs> 아, 고마워요.
부탁드려요. 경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요, 친구들.
You take your